자, 손바닥을 여기에 받치세요. 왼손을. 그런 다음에 삼각형 잡으시고 여기 끝에 잡으시고 왼손은 안쪽으로. 왼손을 먼저 넣고 오른손 넣고 그 다음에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이 먼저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고 얘 오른손을 가만두세요. 그런 다음에 왼손이 조금 앞으로 오세요. 그럼 여기가 접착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솔을 잡고 옆으로 앞으로 붙인 다음에 솔을 끝.
너무 금방 금방
너무 첫날 했던 건데 단지 길이만 길어졌다 이 말이죠?
네. 길이가 다르죠. 길이가 달라요. 그리고
그냥 밀착이 잘 안 된다.
잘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 벽지 이제 자르잖아요. 여기 다 자르고 나서 요거를 들고 요 안쪽을 가세요. 요 안쪽을 가서 여기를 요 선, 여기 선 있죠? 여기 선, 요 선, 요 선에 맞춰가지고 여기를 이만큼 여기 맞추세요.
예, 예. 위에서는 예.
여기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쭉 내려와 끝까지. 일단은 여기가 지금 안 맞긴 안 맞아요. 길이가 안 맞아요.
음.
근데 그냥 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는 입구에서, 전번에는 안쪽에서 했잖아요.
아.
이렇게 1번, 그 다음에 2번, 3번. 엄지검지로 여기를 누르시고 여기서 위로 엄지검지 누르시고 여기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번 더 그냥 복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장을 분칠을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일단 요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 아래쪽으로 자르시고 나서 요거 기역자로 자르셔도 돼요.
요 왼쪽은 다 10mm, 오른쪽은 8mm.
8mm. 몰딩 부분.
네.
선생님, 그러면 저기 앞에서 발랐을 때 그 안 자르고 그냥 넘어와야 되겠네요?
네. 아니요, 아니요. 발 자르고 넘어오셔야죠. 저는 이제 어차피 저는 안 잘라도 되니까 저는 안 자른 거고 여러분은 연습하셔야 되잖아요.
자르고 와야 돼요?
예, 그렇죠. 자르고 와야죠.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어?
거기는 8mm.
뭐라고요? 여기는 8mm. 여기 호흡을 딱 멈추고 떼실 때는 요렇게 헤라를 대고, 안 그러면 여기가 찢어지거든요. 요거는 몸 쪽으로 당기시면 돼요. 내 앞쪽으로 자르실 때.
그래서 이거 입구에서 자른 거하고 저를 할 때 안쪽에서 자른 거하고는 왜 그렇게 다르게 한 건가요?
여기는 이제 폭이 넓잖아요.
넓으니까.
근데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이거 자르고 나면 얘가 넘어지고 찢어져요. 근데 요거 붙인 상태에서 해야 이렇게 해도 얘가 안 넘어지고 안 찢어져요.
음,
원래는 여기 소폭 먼저 붙이고 여기 53, 여기 한 폭 작은 거 요 붙이고 나서 요 112를 밑에 붙여야 되거든요.
예.
원래는 두 폭으로 해야 되는데 얘는 한 폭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자, 끝.
끝.